자, 이슈 포커스 시사풍양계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자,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초안 공개를 앞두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D 노선이 당초 건의한 내용과 달리 축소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어떤 내용입니까, 국장님?
네, 국토부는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곧 수립할 이렇게 예정입니다.
예.
아, 이달 중에 이제 공청회를 개최해서 각계 의견을 수렴한 후 올 상반기 중 최종 확정할 예정인데요.
음.
아, 지금 일단 이 그 확정을 앞두고선 지금 일단 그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아, 지티엑스 D 노선 건설 사업은 이 정부의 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 포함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, 아, 하지만 그 규모가 대폭 축소될 것으로 전해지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예. 이게 저 D, D 노선이 하남에서 김포까지 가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.
예, 예, 예.
아, 인천시가 정부에 제안한 지티엑스 D 노선 그 이 D 건설 사업은 이 경기도 하남과 서울 남부, 이 잠실, 강남, 사당, 구로 이 연결하는 이 노선이 이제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이 Y자 형태로 이 인천의 청라, 영종 방면 그리고 계양, 검단, 이 경기도 김포 방면으로 이 갈라지는 이 노선입니다.
음. 음. 그렇죠. 예.
아, 그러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건설, 건축계획, 구축계획에는 아, 당초 건의한 방안이 아닌 김포 부천으로 이 축소하는 노선이 담길 것이라는 이 부정적 예상이 나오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.
어. 아니, 근데 이제 국토부 입장은 아직 그 노선 축소를 확정 짓지 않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, 이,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국토부는 이제 전국 그 지자체가 건의한 이 개별 사업의 아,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여부와 그리고 아, 구체적인 노선 계획은 아직 확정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.
음.
아, 현재 경제성과 정책 효과 그리고 어, 지역 균형 발전 효과 등을 그 종합적으로 고려해 각 지자체가 건의한 노선의 신설 필요성 그리고 노선 계획 등을 이 종합적으로 검토 중이다 이렇게 좀 밝히고 있는데요.
음.
어, 그러나 이제 그 예산 문제 등으로 이제 노선 축소가 불가피하다는 이런 의견이 이 정치권을 통해서 이제 흘러나오고 있어서 어, 우려가 현실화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의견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지티엑스 D 노선이 이 반영되더라도 이를 그 대폭 축소의 구간별로 나눠 사업을 그 진행할 가능성이 크다는 게 지금 일단 그 흘러나오는 얘기입니다.
그래요. 그렇군요.
어, 결국 그 국토부가 그 노선 축소안을 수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, 만약에 예, 이 같은 안이 만약에 확정이 되면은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을까요?
예, 일단 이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가 이 보통들이 이렇게 흘러나오는 얘기가 거의 기정사실화되는 게 그, 그동안의 어떤 뭐 그, 그 규칙처럼 돼 있는데 이게 지금 현실화된다면 이제 상황이 좀 매우 좀 심각해지겠습니다.
아, 예.
당장 인천시가 구상한 이 와이자 노선 중에 청라 영종 방면은 아예 사라지고요. 그리고 계양 검단 방면도 이 서울 강남 등으로 직결되지 않는 이 반쪽짜리 노선으로 이 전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
음, 예.
아, 이렇게 되면 지티엑스 디 노선 신설을 통해서 지역 발전 계기로 삼으려 하던 그 영종, 청라 국제도시 그리고 검단 신도시 등 그 인천 서북부권 주민들의 반발이 커질 것으로, 것으로 보이는데요.
음,
특히 인천시는 물론 이제 지역 정치권까지 이 지티엑스 디 노선을 공약으로 내걸면서 총력전을 펼쳐왔는데 이게 무산될 경우에 이 중구 영종도 그리고 서구 검단, 청라, 계양 등 이 서북부권 주민들이 강한 반발과 함-, 반발과 함께요. 이게 좀 또 이제 그 예민하지 않습니까? 내년에 당장 대선이 있고요. 또 지방선거까지 연결되는데 어, 여기에 영향도 상당히 미칠 것 같고, 무엇보다 이 국가철도망 이 구축 계획은 정부가 십 년 단위로 수립하는 철도 분야 최상위 이 법정 계획인데, 어, 이번 제사 차 계획에 지티엑스 디 노선이 빠지거나 이 대폭 축소될 경우에요.
그렇죠. 예. 예.
앞으로 수년 동안 이 사업 자체를 추진할 수 없게 된다는 게 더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.
자, 뭐 인천도 인천이지만은 경기도도 아, 지티엑스 디 노선 축소에 따른 그 영향을 받게 될 것이다. 뭐 이런 그 얘기도 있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이 경기도 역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그 지티엑스 디 노선이 이게 하남까지 연결되는 이런 그 되는데 이 주민들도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
이 건의 내용과 달리 이 김포 부천 구간만 건설되는 방향으로 이 가닥이 잡혔다는 이야기가 나오자 이 하남시 등 이 경기 동부권이 이 술렁이고 있습니다. 아, 그동안 지티엑스 디 노선은 김포에서 서울을 거쳐 이 하남을 연결하는 노선이 유력시 됐는데요.
음, 그렇죠. 예, 예.
아, 신도시 건설로 인구가 급증한 김포 하남의 예, 그 교통 접근성을 높이고 서울을 중심으로 그 경기 동서부를 잇는 이 철도 노선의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인데요.
예.
어, 그러나 이번 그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공청회를 앞두고 이 지티엑스 디 노선이 김포 부천 구간만 이 건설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혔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하남 지역 등 이 서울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킨다는 이 지티엑스 이 취지 자체가 무색해졌다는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.
예. 네.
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경기도 내에서는 하남은 물론이고요.
네.
어, 광주, 이천, 여주까지 이 D 노선을 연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번져왔는데 이 하남까지 지티엑스가 닿지 않으면 어, 이후에 그 광주, 이천, 여주까지 연결하는 이후의 계획은 아니 물거품된다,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 예. 음. 자, 뭐 인천과 경기 모두 그 지티엑스 D 노선에 거는 그 주민들의 기대가 큰 것 같은데, 어, 그런데 아직 그 확정되지는 않았지만은 그 또 주민들의 반발도 만만치 않다고 하는데요. 어, 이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?
네, 일단 뭐 예상되는 얘기긴 하지만, 어, 이 노선이 당초 계획과 달리 지금 일단 그 축소된다는 얘기 나오면서 어, 당장 인천 서북부권 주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는데요.
예, 예. 음,
어, 영종국제도시와 청라국제도시 그리고 루원시티 주민단체로 구성된 인천공항 경제권 시민연대라는 어, 단체가 있습니다.
예,
아, 이 단체가 어제 이제 성명서를 발표했는데, 아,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서 이 축소 계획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면서 어, 인천공항 경제권의 퇴보를 막고 그리고 지속적인 발전의 길로 가기 위해서는 아, 인천공항행 지티엑스 D 노선 사업이 예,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드시 반영돼야 한다, 이렇게 예, 촉구했습니다.
예,
아, 이들은 그리고, 아, 지티엑스 D의 그 Y 노선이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되도록 인천시와 지역 정치권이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한다, 이런 목소리를 높였는데요.
음,
어, 경기도 지역 주민들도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 주민들은, 어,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이 다양한 의견을 좀 내놓고 있는데요.
예,
어, 서울에도 가, 바로 가지 못하는 지티엑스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의견도 있었고요.
음,
그리고 김포에서 부천까지만 가는데 이 지티엑스까지 그 건설할 필요가 있는지 의문이다, 이런 반응도 있습니다. 어, 어찌됐든 만약에요, 이게 축소될 경우에는 이 정치권의 책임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
음, 예.
이게 지금 어, 당초에 지티엑스 D 노선, 이 그 Y자 노선을 인천시가 그 용역까지 주고 계획했을 때 이게 이미 지금 그 이 예, 계, 그 계획만 해도 어, 수조 원이 들어갈 것이고, 이 또 전국적으로 하면 이 수십조가 들어간다는 이 예산의 문제가 어, 제기됐었는데, 어, 어떻든 지역의 어떤 이런 문제만 앞세워서 그 가능할 것이다, 이런 것들을 논리를 폈던 정치권, 어, 좀 더 그 세부적이고 현실성 있는 대안, 대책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, 예, 예. 음. 좀 어떻게 좀 그 처음에 계획대로 좀 잘 좀, 좀 추진이 됐으면 좋겠네요.
네.
예. 자, 아, 여기까지 예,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자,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.